등비수열 문제야. 자, 등비수열이 있는데 모든 항이 양수란 조건이 있고, 그 다음에 첫째 항과 다섯 번째 항의 곱이 구고, 곱. 두 번째 항과 여섯 번째 항의 곱이 삼십육이야. 그러면 에이 일과 에이 오의, 즉 등비수열의 곱은 누가 같다? 등비중항 에이 삼의 제곱이고, 또 똑같은 방법으로 에이 이와 에이 육의 곱은 누가 같다? 에이 사의 제곱과 같이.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이렇게 나올 수 있겠네. 등비중항. 자, 에이 일과 에이 오의 곱은 에이 삼의 제곱과 같다. 근데 이게 몇이다? 구다. 자, 에이 이와 에이 육의 곱은 에이 사의 제곱과 같은데 누구다? 삼십육이다. 근데 양수기 때문에 에이 쓰리와 에이 포가 바로 나오네. 에이 쓰리 몇? 삼. 에이 포는 몇? 육. 공비 이지? 그러면 뭐 에이엔, 굳이 에이엔까지 쓸 필요 없고, 뭐 에이 이는 여기 이 나눈 거, 에이 원은 사로 나눈 거. 그래서 계산하시면 될 것 같아. 그 계산까진 안 할게. 공비 나왔으니까 어렵지 않은 문제야.